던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던입니다. 자, 오늘 이제 니던니산 두 번째 공간으로 왔는데요. 저 아는 지인분의 집이어가지고 저번에 와봤어요. 근데 와봤는데 기억에 너무 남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여기로 왔습니다. 오늘의 니던니산 베스트와 worst를 알아보기 위해 한번 바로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 자, 여러분, 대망의 니던니산 이 편의 주인공, 이분 섭외 꼭 하고 싶었습니다. 고급 인력이시죠. 미술 감독님 전민규 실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laughs> 자기소개 혹시 한번.
아, 저는 한국에서 미술 감독 일을 하고 있는 전민규라고 합니다.
사실 여기가 여러분 제 드림 하우스였어요. 그 왜, 왜냐면은 제가 이제 저희 집을 구하기 전에 이제 형이랑 친분이 생기고 이제 형 집에 초대를 받아서 여기 와가지고 약간 간단하게 술 한잔 한 적이 있는데, 들어오자마자 내 취향이 여기에 조금 가깝구나 했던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사실 집 자체도 그렇고 뭔가 이런 오브제 같은 것들도 옛 것들이 많이 있고, 아, 이 집을 너무 소개시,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바로 이제 이거를 기획하자마자 연락을 드린 공간입니다. 그죠? 네, 여기는 전원주택이에요. 근데 좀 구옥이죠?
네, 구옥입니다.
건축된 지 얼마나 됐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팔십 년대 후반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서 보면은 천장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그 구옥 특징들 중 하나인데 이렇게 천장 디테일이 있는데 이게 원래 있었죠?
아, 원래 있었어요. 근데 원래 있었는데 처음에는 할아버지 같아서 흰색으로 칠하려고 하다가 그러다가 그냥 살리고 가는 게 더 멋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
근데 생각해보면 유지한 게 잘한 것
그런 것 같아요. 저 진짜 여기 보면서, 그리고 문 같은 것도 보시면 다 예전 것들이 있고, 형이 좀 취향 변태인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너무 디테일이 살아있고 제가 본 집 중에 가장 <laughs> maximalist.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제 maximalist를 심지어 약간 제, 저도 옛날에 그렇게 살아봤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뭔가 조금 질렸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보자마자 와, 이 maximalist도 나름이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던 게 기억이 나면서, 간단하게 지금 이 공간이 거실이잖아요.
네.
거실에만 봐도 진짜 오브제랑 가구들이 엄청납니다.
네.
제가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것들도 되게 보이는 것 같고, 이 가구들이랑 이 오브제들을 그리고 어디에서 수집하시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음, 저는 여기 이 집이 일본 가옥처럼 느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었고, 고민을 하다가 이 바닥을 하고 났는데 막상 하니까 너무 노인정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바닥 공사를 두 번째로 한 공사여서 어쨌든 깔아버렸으니까 그냥 편안한 느낌으로 그냥 가자.
음, 음, 음,
그리고 우드 느낌을 좀 많이 살려서 일본 가옥같이 만들고 싶다라는 게 포인트로 하나하나씩 그냥 좀 색깔 있는 거를 그래서 넣게, 넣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음. 독특한 것들이 너무 많고 뭔가 적재적소에 잘 이렇게 배치된 것 같은데, 어떻게 형은 이 가구랑 오브제들을 어디서 어떻게 모으시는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
아, 일단 이 호랑이 같은 경우에는 그 레몬 서울이라는 그 편집샵에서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아,
이 호랑이가 일본 전통 가옥에 있던 호랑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 보는 순간에 어, 누군가는 좀 무섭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 꼬리도 움직여요.
오씨, 그러네. 고장난 줄 알았어요.
빼, 뺐다.
모르는 척 하려고 했어요. <laughs> 고장난 줄 알고 모르는 척 하려고 했어. <laughs>
그래서 너무 그 남한테 뺏기기 싫은 오브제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음, 너무 예쁩니다. 저 소파는요?
이 소파는 그 아일린 그레이라는 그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소파인데요. 그 그레이니 무브라는 파주에 있는 <laughs> 그 편집샵에서 구매한 가구고, 그 정말 잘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네. 형이 소개해줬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 침대가 없는데 저는 한 삼 일 정도는 여기서 자고, 그리고 삼 일 정도는 방에 있는 소파에서.
아, 저도 소파 너무 예뻐요. 침대가 없, 없어요?
네, 집에 침대가 없습니다. 소파를 그 대학교 자취할 할 때부터 갖고 싶은 그런 로망 중 하나여서 방마다 소파를 두는 건 어떨까 싶어서 그 층마다 방마다 소파가 하나씩
음, 음. 근데 이거 좀 개인적인 질문인데 뭐 안 나갈 수도 있는데, 혹시 애인이 생기면은 어떻게 자요 그러면?
바닥에서 자야 돼.
<laughs> 아, 한 명, 나는 소파에서 애인은 바닥에서?
아니, 아니, 아니면 다른 데서 자야죠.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여기 두면 잘 수 있어.
아, 그래요?
이게, 이게 빠져.
아, 그래요?
이 베드가 빠져.
어쨌든 되게 사이가 좋아지겠네요. <laughs> 갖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큰일 났습니다.
다른 데도 한번 볼까요, 이제? 저기서 소파 얘기를 나왔으니까 여기도 바로 다음 소파 방으로 왔는데 여기 앉자마자 바로 납득했습니다. 일반 소파가 아니네요. 일단 이 길이도 너무 길고 엄청 넓어요. 그리고 이렇게 실용적이게 옆에 데스크 같은 것도 있고 심지어 뒤에도 있어요. 아, 너무 좋은데요? 이 방이 진짜 안방, 안방으로 쓰세요?
음, 네, 안방으로.
근데 저는 이제 이 소파도 소파인데 이 고양이가 <laughs> 근데 이 고양이 거의 무슨 여기 이 집의 수호신처럼 너무 영롱하고 너무 예쁜데 여러분 이렇게 사지 마세요. 입양하세요, 여러분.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예뻐요. 왜 혹시 이름이?
그 이름은 얘가 여자애여서 그 레미입니다. 그 딸내미 할 때 거기서 레미.
아, 아, 달래. 근데 그러면은 혹시 이것도 개인적인 질문인데 남자가 오면 그래도 레미 아니에요?
네.
아들내미잖아요.
그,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이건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했어요. 냄새도 안 나. 저는 또 그림에 관심이 많은데 뒤에 보니까 일반적인 그림들이 또 아니에요. 되게 특이한 그림들이 있는데 저거 너무 궁금해요. 저거 일단 회화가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저거 무슨 그림이에요?
저 그림은 그 배재민이라는 작가인 친구가 있는데 그 재민이가 그린 친구고 마크 시리즈의 하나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불교 미술을 전공한 친구인데 그래서 좀 그 기법이 좀 남들이 잘 안 하고 좀 어려운 그런 지- 기법을 많이 사용하는 친구로 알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여기는 또 제가 본 가장 또 특이한 다이닝 룸. 역시 메, <laughs> maximalist답게. 또 여기에 대한 일화가 있죠. 너무 예쁜 것들이 많지만 가슴을 후벼 파는 이 아이템. 이거 오드플랫에서 구매하셨죠?
아, 맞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이제 한창 가구를 구매할 때 오드플랫에서 이거를 봤는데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아는 거라서 안 되겠다, 사야겠다. 그 사이에 누가 사가셨더라고요. 근데 그 주인공이 여기 있었습니다. <laughs> 이건 뭔지 설명 한번 간단하게 해주세요.
아, 이거는 그 조선시대쯤에 그 비를 피하는 용도로 사용했었던 그 삿갓, 지삿갓이라고 뭐 칭하는, 칭한다고 하는데 처음에는 그 옷방 안에 바닥에 놔뒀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 고양이 친구가 할키, 할켜서 그 잘 보면 스크래치가 몇 군데 나 있었는데, 아 이게 펜던트처럼 조명 갓이 되면 멋있지 않을까 하다가 이 조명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음, 아르테미테죠, 이거.
그래서 네, 갓 부분에 얘를 걸면 어떨까 싶어서 지금은 천장등으로 쓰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 삿갓을 이렇게 조명의 디퓨저로 쓰실 줄 몰라가지고 이걸 보자마자 바로 아, 이거의 주인은 따로 있었구나 라는 걸 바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예뻐요. 이제 가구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디자이너 가구에 조금 관심을 많이 가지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아르테미테, 뭐 잉고 마우러, 뭐 허먼밀러 막 이런 것들 이제 너무 대단하신 역시 디자이너 분들이 역시 당연히 그렇겠지만 관심이 가겠지만, 저는 뭔가 한국 전통적인 거에도 충분히 그런 미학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이거를 이렇게 믹스하신 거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 공간 가다가 이 그림이 특이해서 물어보니까 곰팡이라고 해가지고 도대체 어떤 그림인지.
저도 이게 갤러리를 갔었는데 그 갤러리에 있는 그림 중에서 제일 좀 독특해서 그 그림에 대해서 여쭤보니까 이 안에 있는 요소들이 효모랑 곰팡이 뭐 이런 요소들이 부패 과정을 담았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다른 쪽에 그 옮기면 어떡할까라는 고민이랑 걱정하에 여쭤봤는데 이게 잘 보면 표면이 코팅이 되어 있어요.
음, <laughs> 응. 그러니까 실리콘 같은 걸로 코팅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코팅되어져 있는 게 이 부패를 좀 방지하기도 하고 뭔가 다른 쪽으로 퍼지는 것도 막아주고 하는 역할인 것 같아요.
어, 혹시 이 식물이 곰팡이 때문에 죽진 않았겠죠?
아, 네. <laughs> 처음에는 잘 키워보려고 그 구매를 했었는데 근데 이게 마르는 과정이 너무 예뻐서 그 한동안은 물을 안 줬어요.
<laughs> 어, 음, 안 죽구나.
일부러 말리고 있는 것 중 하나이기도 해요.
음,
그리고 같이 있을 때도 예쁘기도 하고.
그러니까 레이어가 미술 감독님이시라서 그런지 기가 막힙니다. 마지막 공간으로 이제 가겠습니다. 뚜벅 뚜벅.
와, 이 방은 진짜 무슨 쇼룸 같아요. 이 방은 무슨 방이에요?
이 방은 그 쉬거나 공부할 때 쓰는 방입니다.
아, 전반적으로 쉬면서 일도 하고.
네, 음악도 듣고.
아, 근데 확실히 아늑한 느낌도 있고.
그 여기서 촬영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그 촬영 때 다락방 느낌의 공간을 찾다가 그 없어서, 사실 이 집을 계약한 이유 중 하나가 그 촬영을 위해서 계약을 한 거가 없지 않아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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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 때도 조금 이렇게 같이 사용을 하려고.
그것보다는 그 촬영 때랑 집, 집 계약 시즌이 비슷했었는데 그 다락방을 찾다가 아, 그냥 여기 계약을 하고 여기서 살면서 차, <laughs> 그 촬영을 해야겠다.
아, 진짜? <laughs> 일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일 때문에 여기를 계약한 거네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런데 그래서 감사하기도 하고 네, 좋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이 색깔이 제가 원했던 색깔은 아니긴 해요.
아, 소파 같은 거. 음, 어, 근데 예쁜데?
그 클라이언트가 <laughs> 원했던 색깔.
아, 그분 취향이 조금 들어간.
네, 그래서 저는 더 어둡고 좀 나뭇결이 센 걸 원했었는데 촬영하는 컨셉이랑은 좀 떠서 좀 더 차분한 우드로.
그러니까, 그쵸. 일본 갔을 때 그 일본 구옥 주택에 가면 딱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돼 있는 아치형 그 다락방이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 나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아까 소파를 진짜 각 방마다 있는 걸 봤는데 이 소파도 또 되게 특이해요. 이번에는 이렇게 짧고 이렇게 긴 소파. 원래 보통 반대인데.
네. 이 소파는 안국에 그 빈티지 매장이 있었는데 그 매장 사장님이 샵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이 소파가 남아 있었어요.
음. <gasps> 네.
근데 원래는 이게 이것보다 좀 더 태닝감도 좋고 되게 빈티지한 마감이었었는데 이걸 천갈이를 하셨대요.
음. 네. 아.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거보다 그 전에 더 빈티지한 그 감성이 더 좋은데, 근데 이 자체가 너무 멋있어서 네.
그러니까 이 쉐입이 너무 예쁜데?
그래서 또 뺏기기 싫어서 그, 네, 데려오게 됐어요.
바로 get하셨구나. 근데 고양이가 스크래치 나는 거 별로 신경 안 쓰이세요?
네, 그 고양이가 여기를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위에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엄청 긁어놨는데 어, 어쨌든 네,
스크래치가 나는데 또 그것도 그 맛이 있는 거죠 또. 너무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이 질문을 꼭 드려야겠죠. 이것 때문에 시작했으니까 베스트와 worst를 이제 꼽아볼 건데 너무 궁금해요, 개인적으로.
네,
근데 이번에는 worst 먼저.
Worst.
네.
머스트는 이 위에 <laughs> 움직이는 작품입니다.
어, 이게 뭐예요?
이게 움직이는 등이라고 해서 갤러리에서 전시했을 때 너무 멋있다고 생각을 해서 구매하게 되었는데, 그 갤러리에서는 정말 너무나 또 뺏기기 싫은 아이템이었는데 사실 이게 소음이 좀 많이 있어요.
음. <laughs> 음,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집 안에서 좀 평안하게 하고 싶은데 이게 움직이는 거와 소음과 이런 여러 부분을 봤을 때 좀 아쉬운 아이템이지 않나.
음. 혹시 가격을 여쭤봐도 되나요?
근데 그 가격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도 좀 비쌌던 걸로 기억합니다.
음, 많이 고가. 아무래도 미술품이고. 음.
그리고 나중에 좀 쿨 톤인 집으로 이사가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럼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이것도 너무 멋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뭔가 이 집에 있으니까 시한폭탄 <laughs> 그런 느낌 같아서 이렇게 그래서 살짝 좀 이 집이랑은 좀 아쉽지 않나.
음. 아, 누가 설치해놓고 이제. 음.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너무 멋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이 가격과 이 노이즈와 그리고 이 집에 뭔가, 아, 노, <laughs> 아, 이 노이즈가 조금 이제 존재감이 확실하긴 하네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베스트.
저는 베스트는 이 소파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 소파는 저한테 침대도 되어주고 그리고 일하는 공간도 되어주고 여러 면에서 되게 고마운 친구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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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파. 역시 소파 사랑인, 소파 변태 아닌가? 좀 이상하네 말이. 어쨌든 소파를 굉장히 사랑하시는 전민규 실장님이었습니다. 오늘 좋은 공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니던니산 공간에 와봤는데 제 취향의 것들도 되게 많고 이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고 저는 재밌지 않나요? 니던니산. 저는 이제 또 세 번째 공간을 제가 이제 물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계속 더 다양하고 재미있고 어떻게 보면 또 실용적인 면도 있을 수도 있고 최대한 다양한 모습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